강진에 오면 꼭 들러야 할 곳 중 하나, 바로 이곳 전라 병영성인데요. 오래된 성곽이다 정도만 알고 있던 분들을 위해서 오늘 자세히 설명해 주실 분 한 분 모셨습니다. 김혜숙 문화관광 해설사님과 함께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곳 전라 병영성 오래된 곳이긴 한데 얼마나 오래된 곳인지 어떤 곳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우리 전라남도 북도 제주도까지 관장했던 53주 육진을 관장을 했던 육군 총지본부가 있었던 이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오래된 곳인가요?
약 1417년에 옮겼죠. 이제 옮기는 것은. 그래서 약 600여 년 동안 이렇게 이어져 왔던 것을 이제 없어졌는데 이제 복원을 하고 있는 중이죠.
아, 그 흔적이 지금 그러면 얼마나 남아있는 상태인가요?
지금 원래 이 성곽의 주변들이 다른 데 병영성에 비하면 상당히 보존이 잘 돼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가 뭐 면사무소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런 기관들이 들어 있었기 때문에 훼손이 많이 되질 않고 성곽의 주변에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서 이게 복원하는데 훨씬 수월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이 있고 그 둘레로 이렇게 돌담처럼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여러 개가 보이는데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이쪽은 지금 보시면 남문이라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성에서는 주로 정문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서문, 동문, 북문으로 이루어졌고요. 이 성곽의 둘레는 1060m 정도 됩니다.
와, 그렇군요.
네.
이곳 그리고 이곳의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병영성 축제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축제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여기 매년 4월이면 병영성 축제를 하고요. 우리 초대 절도사였던 마천목 장군의 행렬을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안쪽에서는 여러 가지 체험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병사들이 많이 먹었다는 돼지 불고기 같은 음식 체험도 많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런 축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 시절의 모습과 음식 모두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축제가 매년 열리고 있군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강진의 유명한 하멜 기념관이 바로 옆에 있어요.
네네.
네.
하멜 기념관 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멜이라는 사람은 원래 군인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었고, 우리 여기 우리나라에서 13년 정도를 억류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가 이제 군인 병영 육군이었기 때문에 훈련도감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한 7년 정도를 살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하멜 기념관이군요.
네. 네네. 네.
네, 강진에 오시면 유서 깊은 역사가 깃든 볼거리들이 많습니다. 문화관광해설사 김혜숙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른 아침 눈을 뜨니 당신이 있어 너무나 행복합니다. 보고 또 보아도 또 보고 싶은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꽃과 나비 한평생 살아온 세월 잔주름이 꽃이 되었네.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준다 해도 당신만한 사람 없더라. 나만 보면 웃어준 당신 눈가엔 오늘도 꽃이 피었네.